안녕하세요. 원광대학교 생활과학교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기 생활과학교실 참여 신청 안내입니다. 칠월 이십사일부터 시월 칠일까지 총 십 회의 실험을 진행합니다. 수강 신청 일자가 변경되었습니다. 시립도서관 수강 신청은 칠월 사일 열 시부터 시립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합니다. 작은 도서관은 담당 사서 선생님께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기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지구과학부터 조리과학까지 다양한 분야의 실험을 준비했습니다. 운영 장소 안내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한국과학창의재단, 복권위원회, 익산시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실험은 날씨가 추우면 나는 부드러워져 아이스크림 만들기입니다. 얼음과 소금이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관찰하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봅시다. 얼음은 녹을 때 주위의 열을 빼앗는 흡열 반응을 일으킵니다. 컵의 물에 얼음을 넣으면 얼음이 녹을 때 물의 온도를 빼앗고 있어서 물이 차가워지는 것입니다. 보통 얼음은 영 도씨 정도의 온도를 유지하면서 서서히 녹으나 얼음에 소금을 뿌리면 얼음이 빠르게 녹습니다. 다음 사진은 지금은 종영한 무한도전이라는 예능 프로그램의 한 장면입니다. 한 사람은 얼음을 그냥 들고 다니고 한 사람은 왼쪽 사진과 같이 소금을 뿌린 얼음을 들고 다녔습니다. 그 결과 오른쪽 사진과 같이 얼음의 크기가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소금은 얼음을 빠르게 녹게 만들고 얼음이 빨리 녹으면 주위의 열을 빼앗는 속도도 빨라져 주변의 온도가 물의 어는 점인 영 도씨보다 낮아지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런 원리를 이용해 얼음과 소금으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봅시다. 아이스크림이라고 써져 있는 재료 준비해 주세요. 같이 들어있는 우유가 오늘 아이스크림이 되어줄 건데요. 이거를 냉장고나 냉동실에 미리 넣어놔서 얼지 않을 정도로만 해서 차갑게 만들어 놓는다면 우리 친구들이 실험을 할 때 아이스크림이 빨리 더, 좀 더 빠르게 만들어지겠죠. 선생님도 미리 냉장고에 넣어놔서 이제 지금 이렇게 물방울이 맺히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눠드린 소금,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준비해 주어야 할 준비물은 이런 집에 지퍼팩 있죠. 이 지퍼팩, 그리고 이런 위생봉투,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얼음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얼음까지 다 준비해 주었으면 지퍼팩에 얼음을 담아주세요.
짠! 이렇게 얼음이 지퍼팩에 얼음을 담아준 다음에 같이 동봉해드린 소금을 지퍼팩에 넣어, 이 얼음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 소금과 얼음이 만나 주위에 열을 흡수해서 이 우리가 아이스크림 만들어 먹을 이 우유가 더 빠르게 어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소금은 저희가 예전에 사다 놓은 국, 국내산 천일염이니까 혹시 이 비닐봉지가 터져서 조금 새어 들어간다고 해도 어, 그렇게 건강에 크게 문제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실험해 주세요. 소금이 얼음에 잘 묻도록 한번 섞어주세요. 자, 이렇게 얼음 소금을 준비한 후에 우리 지퍼팩에 만약에 이 뭐 이거 지퍼팩이 하나 더 있으면은 위생팩보다는 지퍼팩을 사용해서 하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찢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하면 잘 되지 않으니까 적당한 양을 해준 다음에 입구를 다시 풀 수 있게 묶어주고 얼음 안에 넣고 흔들어 주세요. 어, 얼마 흔들지 않았는데 벌써 이렇게 얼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조금만 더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얼음이 우유가 언 게 보이시죠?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벌써 완성이 됐어요. 이거는 소금 때문에, 소금 때문에 흡열 반응이 일어나서 아이스크림, 우유의 온도를 확 뺏어서 얘가 빨리 아이스크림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런 이쁜 그릇에 옮겨 담아서 드시면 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옮겨 담아서 우리 친구들이 숟가락으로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자, 어, 아이스크림 만드는 또 하나의 다른 방법이 있어요. 뭐 세숫대야도 좋고요. 좀 큰 볼에다가 이 얼음 소금을 담아주세요.
이렇게 얼음 소금을 담아준 후에 다른 볼에다가 우유를 조금만 넣어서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시면은 어느 순간 얘가 또 다시 이 스테인리스의 열을 빼앗아서 이 안에 스테인리스의 열과 이 우유의 열을 빼앗아서 얼음이, 우유가 얼기 시작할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얼, 얼음이 얼기 시작을 했어요. 보이시죠? 자, 이렇게 얼기 시작을 하면은 우유를 또 조금 더 넣어서 흔들어 주시고, 자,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서 이제 어, 아이스크림을 또 만들어 드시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처음에 했던 지퍼팩을 이용한 방법이 조금 더 딱 봐도 좀 더 쉬, 쉬워 보이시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스테인리스를 사용하면은 설거지거리도 또 생기고 하니까, 음, 이것보다는 좀 더 빠르게 어는 지퍼팩과 이 위생팩을 이용하는 방법을 추천드릴게요. 근데 이것도 지금 여기가 조금 작아서 그렇지 좀 큰 세숫대야로 하면은 이것도 금방 또 얼거든요. 한번 얼기 시작하면 금방 어는데 오늘은 좀 잘 안 어네요. 자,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이제 우리 친구들이 아이스크림뿐만 아니라 여기다가 만약에 주스를 넣어서 하신다면 슬러시가 되겠죠. 이렇게 우유나 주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만들고 더운 여름 잘 나세요. 그리고 어느덧 저희가 십 회의 실험을 다 진행을 했어요. 오늘이 마지막 수업인데요. 어, 칠월 사일부터 시립도서관 홈페이지에 열 시에 선착순으로 또 우리 과학, 생활과학교실 또 신청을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다음 기수에도 또 신청을 해서 또 만나서 재밌게 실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십 회 동안 실험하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어요. 그럼 아이스크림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우리 다음 기수에 또 봐요. 안녕!